약국에서 주는 거는.
왜 트윕 새기능 안 쓰세요? 아이고 아재요.
트윕 새기능 이거 눌러야 되나요? 업데이트 했는데 자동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? 트윕 새기능? 지금부터 이십사 분간 금연시 매넌 저는 필 겁니다. 십 분 안에 잘생겨지기. 어? 아이씨.
미션 성공.
내가 눌렀어. <laughs> 내가 눌렀어. 내가 눌렀어. 아, 내가 눌렀어. 아, 이거 한번 해본 거예요. 아, 영돈이 고맙습니다. 눌러도 되는지 한번 해본 거예요. 요번판 외래어 안 하면 되는 거죠. 저거 닭 먹기 임무는, 닭 먹기 임무는 아마 실패한 것 같습니다. 시간이 저거밖에 안 남아가지고. 제가 실패를 하면 바로 실패를 눌러주세요. 실패를 안 누르시면 제가 실수로 자꾸 성공을 누르니까. 아, 테스트로 치킨시 만 원인데 팔 분밖에 안 남아서 이거는 불가능하네. 야, 저거 치킨 먹으면 사만 원 아니야. 아, 치킨을 먹었어야 되는데 이 판에? 그럼 전판에? 실수로 미션 성공 누르면 오천 원인데. 저거를, 야, 저건 좀 그렇다. 아, 내가 아무리 졸려해도 이거 아까 했어요. 아까 잘못 눌러서 한번 저기 성공했잖아. 사만 오천 원 꼭 할 것인가? 양심적으로 갈 것인가? 본인 단점 얘기해서 시청자가 인정하면 저는 후원이라고? 제 단점, 핑계를 너무 많이 댄다. 두 번째, 청소와 설거지를 안 한다. 세 번째, 말이 진짜 많다. 이 정도면 되, 됐나요?
미션 성공.
엔드 해봐야 마이크 찌직거리는 이상한 애들만 들어와요. 들어왔어, 한 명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이거 프로그램 쓴 것 같은데? 잡음이 너무 심한데요?
안녕하세요.
아, 이거 틀었네. 이상하다. 남자분이시죠?
안녕하세요.
아, 미친놈이네. 이거 봐. 아니, 녹음된 거 트는 거예요, 저거. 뭐라인가? 녹음된 걸 왜 틀어? 아, 개그로 시청자 열 명 이상 웃기 도전하겠습니다. 제가 그 노원 쪽에서 굉장히 오래 살았거든요. 이원구 씨는 그 노원 쪽에 한 번도 안 가봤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를 줄여서 노원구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오! 너 뭐하냐? 아, 치킨 감사합니다. 알바라니. 약속이 열두 시네. 에임이 살아났잖아요. 아, 야, 물이 없다, 내가. 아, 씨. 야, 물이 없다. 아, 내가 이거 물 저기, 아니, 물을 내가 이거 쏟으면서 저기 하려고 했는데 물이 없어. 음료수밖에 없다. 아니, 이번 판 치킨시 왜 끝났어? 아, 이거 하기 이십 초 전에 끝났다고? 아, 이런 경우가 어딨지? 의자 어, 앉았을 때 구 초 남았어. 아니, 이런 경우, 아니, 여기 다, 아니, 확인을 그 해주신 분들 눌러. 야, 이거 뭐야? 아, 야, 이런 경우가 있네, 이거 진짜. 또는 음료수로 대체.
아, 내 눈! 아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아니, 야, 시켜놓고 다음에 취소하면 어떡하냐.